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또 여러분의 가정을 축복합니다. 아, 우리 모두 힘써 가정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들을 우리 가정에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사 장 일 절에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로 솟아나기를 시냇가의 버들과 같이 할 것이라. 한 사람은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께 속하였다 할 것이며 또 한 사람은 야곱의 이름으로 자기를 부를 것이며 또 다른 한 사람은 자기가 여호와께 속하였음을 그의 손으로 기록하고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존귀 여김을 받으리라. 아, 오늘 이 말씀은 사실 이사야가 아, 하나님 안에서 영적으로 회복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축복의 말씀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냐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등지고 떠남으로 인해서 그들은 궁핍하고 핏절한 삶을 살게 되죠. 아, 그러나 그들이 그 고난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 다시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다시 돌아온 자들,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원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이제 몇 가지의 영적인 축복의 약속을 허락하시죠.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 축복은 반대로 하나님을 떠난 인생이 어떠한가를 설명하는 것인가 동시에 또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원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또 축복을 의미합니다. 아, 제가 계속해서 성경의 말씀을 가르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축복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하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 약속을 성경에 기록해 놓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주의 약속을 바라보고 그 성경대로 우리가 아, 하나님을 기뻐할 때 하나님은 그 성경의 약속대로 우리에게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안에 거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약속의 축복을 주셨을까요? 아, 네 가지로 오늘 설명합니다. 그러나 이 네 가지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모하여 부지런히 하나님을 찾을 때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인 줄 믿습니다. 첫 번째는 목마른 자에게 이제 물을 주시는 하나님이다. 그래서 어, 삼 절에 보니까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라고 말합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 에, 가나안 땅에 처음 들어갈 때는 하나님께 축복을 받았죠. 그 땅을 기업으로 받았고 어, 정말 복을 누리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범죄함으로 인해서, 우상숭배로 인해서 하나님을 등지고 떠나가게 되죠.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순간부터 이들에게는 사실은 아, 그들의 영혼을 에, 갈증을 해결할 수 있는 은혜가 단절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약속하는 거예요. 봐라, 하나님을 떠난 인생이 얼마나 궁핍한가. 하나님을 떠난 인생이 얼마나 외롭고 또 고독하고 허무한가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 오늘 메마르지 않는 물을 주듯이 이 메마르지 않는 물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축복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통해서 너희 영혼이 풍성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하는 것이죠. 그리고 실제적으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마르지 않는 물로 풍성케 하고 부유케 하셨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우리는 허무함과 외로움과 고독과 뭐 무력감으로 어, 상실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의 단비를 내려주셔서 정말 우리의 인생을 부족함이 없게 분명히 만드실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어, 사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날 때 그들의 인생의 모습이 마른 땅과 같다라는 것이죠. 팔레스타인의 거친 광야, 어, 물 하나 없어서 어, 메마르고 어, 그리고 바짝바짝 마른 그 광야, 어, 거기에 무슨 좋은 어, 무슨 어, 이런 어, 이 곡식들을 거둘 수 있겠어요. 근데 오늘 하나님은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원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는 마른 땅이라 할지라도 그 땅에 물을 내셔서 시냇가가 흐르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시편 일 편에 얘기한 것처럼 복된 인생이 무엇입니까? 시냇가에 남겨, 심겨진 나무를 복된 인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시냇가가 누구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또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될 때 우리의 삶이 아무리 광야 같다 할지라도 메마르다 할지라도 도대체 어떤 선한 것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길을 내시고 그 낸 길 가운데 물을 흘려보낼 때 여러분 오곡백화를 맺게 하고 푸르른 나무들을 자라게 할 수 있는 옥토로 우리의 인생을 바꿔주시는 줄 믿습니다. 자, 세 번째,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원하는 자들에게 성령을 그의 자손들에게 부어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사실은 하나님을 떠나게 되므로 어, 성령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임재하게 되질 못하게 되죠. 하나님의 영이 거하지 않게 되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주변의 여러 민족들에게 침략을 받아서 힘들고 고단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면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을 부어주신다라는 것은 약한 자를 강하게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두려움에 사로잡힌 자들을 용사가 되게 만드시겠다라는 거예요. 성령은 그런 역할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어, 누가 이런 축복을 누리면서 살 수 있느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들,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원하는 자들이죠. 우리가 이제 사사기 시대를 보거나 어, 열왕기 상하를 보게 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멀리 떠남으로 인해서 그의 후손들이 성령을 경험하지 못하게 되고 하나님 아는 지식에서 자라나지 못하게 되므로 그들이 멸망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우리 자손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자녀들 가운데 위대한 인물들이 나오는 거예요. 성령의 기름 부음 받으면 예술가, 위대한 예술가가 되고요. 또 위대한 또 정치가가 될 수도 있고요. 또 위대한 기업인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이 그 역할을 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고 여러분의 가정이 늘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의 자녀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정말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놀라운 축복의 사건들이 우리 자녀들의 인생을 통해서 일어나게 하시는 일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후손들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말합니다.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라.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남으로 인해서 그 후손들이 저주를 받게 되죠. 그래서 기근과 때로는 질병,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이 멸망당했을 때 이 아수르나 바벨론에 의해서 그의 자녀들이 비참하게 처참하게 죽임을 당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이유가 뭐 때문이냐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사야 사십사 장에 영적인 회복이 무엇이냐, 하나님께 돌아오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힘쓰고 하나님께 동행하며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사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다시 너의 후손들을 복주시마라고 약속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아무리 큰 부자라도 삼 대를 못 간다 그래요. 그런데 대대손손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을 복되게 하는 영적인 비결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후손들을 복주게 하는 것이죠. 근데 오늘 성경은 약속하고 있어요. 우리가 진심으로 여호와를 찾는 인생이 될 때, 진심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오늘 오 절과 같이 여호와께 속한 인생의 삶을 살게 될 때 우리 후손들을 하나님이 친히 복을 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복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에게 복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데 오늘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정이 힘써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자손들에게, 우리 후손들에게 복을 부어주시겠다 약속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아, 정말 우리가 이 이사야 사십사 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하나님의 권면과 같이 우리가 힘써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힘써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하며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우리가 사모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한다는 것과 같은 것이죠. 그럴 때 오늘 하나님께서 이사야 사십사 장 이 삼 절에 주시는 축복들을 능히 우리 모두가 누리게 될 줄을 믿습니다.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시는 하나님, 거친 광야, 메마른 광야에게 길을 내셔서 물을 대시는 하나님, 그리고 자녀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과 용사로 세우시고 만드시는 하나님, 그리고 대대손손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우리 모두가 이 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